안녕. 다진한 닝닝 y2k 메이크업 해볼게요. 예행 연습도 한 번도 안 하고 바로 시작하는 이 패기. 자, 우선 베이스 먼저 정샘물 쿠션이고요. 핑크 라이트 색상입니다. 빠르게 진행해볼게요. 먼저 덜고 냈다 두드리기. <laughs> 떨려요. 이마는 대충대충. 아, 모자 쓸 거면 이마 하지 말걸. 극효율 챙기기. 이렇게 대충 하는 메이크업이 있다? 있다. 결과물만 그럴싸하면 되니까. 목도 빼놓지 않고 해야 됩니다. 근데 살짝 색상 잘못 사서 톤이 좀 달라요. 대충대충 하자. 아, 아니 열심히 하자. 근데 저 원래 되게 열심히 꼼꼼히 메이크업 하는데 오늘은 왜 이러지? 다음 컨실러. 컨실러도 정샘물. 이거 살 때 같이 줬어요. 이렇게 해주고 펴발라줍니다. 저는 화장할 때 이렇게 멀리 거울이 안 되고 이렇게 화장하는데 저만 그런가요? 이게 잘 안 돼. 이게 잘 안 보여. <laughs> 노안은 아니고요. 오늘은 베이스가 주가 아니니까 <laughs> 자꾸 합리화시키기. 이렇게 안경 자국이 <laughs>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커버력이 좋은 것 같아. 안 유명한데 스킨 누더 컨실러거든요? 라이트 컬러. 제가 원래 잡티가 좀 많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면 베이스 끝! 아, 끝이 아니다. 그 다크서클 안 가려지는 부분엔 펜슬 컨실러로 채워줘야 돼요. 애교살까지.
파우더를 해줄 겁니다. 바닐라코. 정말 예전 버전. <laughs> 써도 써도 안 줄어요. 수부지에게 파우더는 필수. 근데 살짝 광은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모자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마 꼭 해줍니다. 눈썹, 눈 다 하는 건가? <laughs> 코, 벽. 광이 나면 안 예쁜 부위. 팔자. 쉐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외곽 쫙. <laughs> 이 정도면 다인 것 같지만 나름 여기는 안 했다고요. 그 다음 눈썹. 눈썹을 그려줍니다. 눈썹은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토프 베이지. 요즘 눈썹 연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 연한 색깔로 해볼게요. 가까이. 어차피 모자 쓸 거기 때문에 잘 안 보여서 그냥 결대로만. 저는 거의 끝에만 그려주는 편이에요. 제가 미간이 조금 넓어서 여기 간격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걸로 애교살도 같이 그려줄게요. 이게 워낙 연해서 이렇게 그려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 쉐딩. 롬앤 제품이고요. 1번 오트그레인. 어두운 컬러 쳐가지고 눈 위도 한번 지나가줍니다. 사진에 더 잘 나오기 위해서 한 번 더 할게요. 턱 쉐딩도 해줍니다. 밖에 엄마가 노래를 불러요. 턱은 깎고 싶은 대로 마음껏. 언제까지 하냐고요? 저도 몰라요. 끝! 그 다음은 블러셔. VDL 치크스테인 블러셔 페이보릿 라벤더. 이게 살짝 발색 진해서 살짝만 할게요. 중앙 위주로 살짝만 하려고 그랬는데 진해졌네. 괜찮아요. 바깥 부분은 이걸로 풀어줘야겠다. 페리페라 날씨 요정 등극해. 날씨 요정 등극해. 밖에 부분 풀어줄게요.
살짝 진해 보이는데 조금만 죽여줘야겠다. 안 바른 걸로 한번 눌러줄게요. 이젠 엄마가 통화를 하네요. <laughs> 대망의 눈! 나스의 히비스커스? 이 색깔로 해줄게요. 베이스 1차로 이렇게 해주고 롬앤의 말린 메밀꽃 이걸로 한 번 더 얹혀줍니다. 살짝 쌍꺼풀 라인 위주로 이렇게 해주고 손가락으로 경계를 풀어줍니다. 이 컬러랑 이거랑 살짝 섞어서 애교살에 해줄게요. <laughs> 근데 닝닝 메이크업인데 닝닝 사진도 안 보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중. 이렇게 얼렁뚱땅일 수가 있다? 있다. 어두운 이 컬러랑 이 컬러랑 섞어서 눈 끝 앞에 음영을 주어볼게요. 아, 하이. <laughs> 이 색깔로 삼각존도 한번 채워줄게요. 눈 밑까지 완료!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를 먼저 해줍니다. 이렇게 아이라인 그려줍니다. 코스노리입니다. 아이라인이 없네. 잠시만요. 새거. 좋은데 너무 금방 써요. 얇아가지고. 아이라인은 일단 점막부터. 아이라인은 살짝 위로 올라가게 그릴게요. 그리고 붓펜으로 앞에도 그려줍니다. 아이라인 이 컬러로 풀어볼게요. 눈 앞트임까지. 일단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해줬고요. 애교살을 좀 더 한 번 더 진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흰색 사용해서 냅다 손으로 해볼게요. 다음에 대망의 마스카라. 마스카라 하기 전에 빗질 한번 해주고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게 네오젠 마스카라인데 특이한 게 솔이 엄청 얇아요. 언더도? 이 언더 해줄 때가 아주 편한 것 같아요. 입술을 발라줍니다. 일단 이거 페리페라 핑크 따상.
홍두깨 같네? 롬앤의 베어그레이프로 멀멀하게 한번 만들어줄게요. 남은 양으로 볼 한 번씩. 이거 살짝 안쪽에 발라야 될 것 같아요. 홀리카홀리카의 원썸. 이 색 아닌 것 같아. 다시. 이거 발라야겠다. 롬앤의 주주브. 살짝 웜. 살짝 아니고 그냥 웜. 이렇게 발라주면 끝! 이제 모자 쓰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모자 쓰고 귀걸이하고 머리까지 하고 왔습니다. 이게 닝닝인지 <laughs> 그냥 정승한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봤다. 이 모자 테무에서 한 4,000원? 5,000원? 주고 샀었었는데 매우 오래전에 이제야 처음 써보네요. 이렇게 얼렁뚱땅 메이크업. 아무튼 완성! 안녕!